으아! 아싸 들이대.
슈퍼챗을 계속 해주시는데 제가 계속 소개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 슈퍼챗이라는 거는 도네이션 하는 거 아니에요?
양해해 주시고요. 그렇죠. 도네이션 이제 후원 해주고 계시는 거예요.
후원. 그런 분들은 참 잘 모셔야죠. 얼마나 쏘나요?
얼마예요? 여기 5만 원, 여기 2만 원, 2만 원, 2만 원 이런 식으로 주세요.
아. 다른 데 갔더니 막 5만 원인데 보니까 5만 원 쏜 분을 갖다가 5억을 쐈다. 막 이런 식으로 막, 아유, 지금 5억이 들어왔습니다. 진짜로? 그 봤더니 5만 원이야.
아, 여기는 그런 방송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여기 정직하네요.
예. 예. 그런 데만 <laughs> 다니시지 마시고요.
여봐요.
네.
<laughs> 선생님.
한 군데 가봤어. 그 사람 번 돈을 뭘로 버는 거야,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빨래꼴 진짜.
네. 자, <laughs> 아이고 즐겁네.
제가
<laughs>
김 선생님 그러면 사실 털이잖아요.
네, 털, 예.
예, 털, 아까 털 말씀하셨어요. 근데 한번 공약을 하고 깎으신 적이 뭐 때문에 공약을 하신 거예요?
있어요. 아, 그게 남아공 월드컵 때인데요.
아, 축구
아,
우리가 2000년 월드컵은 4강을 했잖아요.
얘기구나. 음,
그래서 제가 한 번도 적지에서 이긴 적이 없어요.
아,
아하,
근데 16강이라는 걸 걸었는데, 근데 이제 방송국에서 뭐 모든 프로가 그럼 만약에 16강 들어가면 공약을 뭘 할 거냐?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이것뿐이 없잖아요, 재산이.
<laughs>
그 콜세움을 받겠다. 진짜 남아공 갔다 왔는데, 아, 16강이 됐어.
어,
오,
그 한국 들어오니까, 방송 오니까 난리 났어요.
음,
공약을 지켜야지. 그랬더니 정치인도 아닌데 연예인이 공약 안 지킵니까? 그랬더니 지켜야지.
음.
그랬더니 그때 mbc 라디오 할 때인데, 이야, 이발소에 근무한 40년 넘은 사람이 이만한 면도칼을 가져와가지고 쑥쑥 해가지고 뭐 이걸 튀어가지고 이걸 하는, 이게 또 삭털식이래요.
어, <laughs>
아니, 생방송으로 중계했습니까?
예, 생방 중계.
오,
이걸 삭털식이라는 거예요.
어,
아, 그것도 짤이 있겠구나.
우리 집사람이나 우리 아들, 딸이 한 번도 못 봤거든요.
음, 음, 음.
이게 깎은 거는.
어,
야, 그날부로 우리 아버지 아니고 남편이 아니라 그러는데 이거 없는 거예요.
결혼할 때도 그러면은 부인이 털을 있는 상태.
아, 이것 때문에 결혼한 거 아니에요?
아, 그렇구나.
아, 아닌가?
<laughs> 예.
아, 사람 때문에 했나?
형수님 취향이 독특하십니다.
아니. 여보세요. 농담한 거야.
진짜는 아니시고요.
그 상태가 안 좋네. 난 좋게 말했는데.
고향 후배, 고향 후배.
아, 그러니까요.
예, 고향 후배.
자, 한잔합시다.
음.
아니, 이제 오랜만에 저 날씨 박사님 여기 왔는데 왜 출연 안 하는 거예요? 저 친구는? 여자 날씨 이거 제대로 한 사람이거든요.
우리 김흥국 님이 오신다고, 예, 특별히 오신 거예요.
아, 저랑 그 옛날에 kbs 라디오 같이 했거든요.
<laughs> 아, 예, 그러니까 그런 인연이 있다고, 예, 그러더군요.
예.
예.
깔끔한 친구죠.
지저분하지는 않다는 거죠.
당신이 말이야 예능을 안 해서 그런데 그런 식으로 들어오잖아?
예. 예.
다음 주부터 안 써. 깔끔한 거는 끝났는데 지저분한 거로 들어오잖아? 그거 통편집이고 연락이 아마 안 갈걸? 거의 촉새지.
요즘도 축구 하세요?
아, 그럼요, 그럼요.
조기 축구?
예.
근데 축구에서 그 포지션이 어디예요?
예, 허리에서 이제 리베로 이런 역할인데
네. 리베로.
더블 볼란치 같은, 제가 조금 볼란치, 더블 볼란치, 그 리베로.
뭐?
아, 죄송합니다. 또, 예.
예, 축구 부분은 좀 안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아, 네.
이렇게 50년이 넘었는데
아, 네네.
야, 너 지금 그게 무슨 말이냐?
축구 쪽으로.
아, 네. 통과, 통과.
김흥국에게 노래는 어떤 거, 어떤 의미?
한번 이거 온 김에 조금 불러도 괜찮겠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당연히.
그거 안 돼요.
안 되는군요.
저작권 때문에.
아,
아, 한 소절은 가능.
한 소절. 한 소절.
자, 그럼 박수, 박수, 박수.
네.
야, 관객석도 박수.
안 하겠습니다.
그렇지.
네, 저작료 때문에 안 하겠습니다.
네.
가사만 이거 읊어주면 안 되네? 사랑한다는 그 흔한 말조차 못해주고 살아온 세월 참아야 한다고 기다려달라고 이래저래 세월만 갔구나.
음. 음.
이제 다시는 아프게 않겠소. 당신은 만을 위해 살겠소. 우리 한번 제대로 살아봅시다. 뭐 그런 거죠.
음.
이야, 거의 제 얘기인데요.
지금 당신이 그런 식으로 하면 노래가 또 묻혀. 지금 힘들게 어렵게 어렵게 끓이면 그렇게 다 망가뜨리는 방송을 왜 하고 다녀? 이 사람은 왜 되는 거예요? 난 잘 모르는데 후배라도 그 사람이 피온가 보죠, 방송에서.
아니,
여러분, 살아봅시다. 이거. <laughs>
가능하시면 스트리밍, 그러니까 멜론이라든지 이런 데서 스트리밍을 한번 다운받아 주시면 정말 도움이 됩니다.
네. 음, 음, 음,
유튜브,
이분은 학자가 많네.
음.
스트리밍을 치는 분이 많지 않거든요.
아니요, 한자는 아니고, 어쨌든 스트리밍이 훨씬 음원에 도움이 됩니다.
어.
당신도 이런 거 좀 쳐봐란 말이야, 제발.
스트리밍을 하세요. 스트리밍을. 다른 걸 하지 마시고.
아, 야, 근데 스트리밍이 뭐냐?
스트리밍 실시간 다운로드해서 바로 듣는 겁니다. 예.
어,
4차 산업혁명을 이끄는
음,
이번에 만회했어.
IT.
예.
오!
그래서, 예, 예.
지금 올라오고 있어. 속도가. 좋아, 그렇게 하란 말이야.
5G 기반에서 끊김없이 실시간으로 들을 수 있는 것이 스트리밍입니다.
음.
이제 제정신이네.
예.
아, 좋아요. 지금 좋아요.
야, 야, 잘했다.
4차 산업 얘기를 하는 바람에 제가 정신이 번쩍 그래도 고등학교 때 밴드부 때 드럼 치셨거든요.
잘했어. <laughs> 어,
어떻게 그렇게 다 알아?
제가 동네에서 소문 다 했었거든요. 원래 드러머였어요, 드러머. 원래 드럼 쳤다가 그게 안 되고 인생 안 풀리니까 이제 노래로 바꾼 거죠.
어.
그래, 야, 테이프가, 이건 진짜 테이프가 좀 필요합니다.
야, 너 지금 디스한 거냐?
아니, 사실이군요. 저희들 사이에 다 그렇게 알고 있어가지고.
너는 오늘부로 이제 아웃이야. 동네를 떠나서 너도 각자 개인 풀에 너도 먹고 살고 나도 알아서 먹고 살 테니까.
예, 저는 그냥.
아니, 근데 제가 그 나무위키나 이런 걸 보면 그 후배들이, 연예인 후배들이 제일 존경하는 그 연예인이다라는 이유가 딱 한 가지가 있더라고요.
음,
자기네들이 방송에 나가면 자기네들을 살려준다는 거예요.
아, 아하,
자기가 나서지 않고 어떻게든 이런 어떤 신인들이라든지 혹은 연예인 그 후배들을 말 한마디라도 할 수 있게 이렇게 리액션을 해주고 하는,
음, 음, 음,
이야,
어,
아니 그렇게 써져 있어요. 전 써져 있는 거예요.
어디?
뭐 이렇게. 그건 정말 그렇게 감동을 느낀 후배들이 없으면 안 써지는 거거든요. 사실 우리 저 지센터장이나 나한테 하는 이야기가 사실 그런 어떤 정말 이 방송에서 남을 어떻게 살려줘야 되는구나.
그래, 그래. 아주,
그거를 좀 체화해서 하신 말씀이다라고 여겨집니다.
아, 그게 예능이겠네요.
그러니까 오늘 지센터장이 엄청나게 많이 떴어.
이제 알겠습니다. 예. 아, 예, 그러니까.
뭐, 나보다 훨씬 많이 거론해줬잖아요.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걸 몰라요.
고마워해.
그러니까 아시잖아요.
저는 계속, 저 계속 야단만 치고 쿠사리만 먹이는
네가
그게 뜨는 거야.
게.
동네 동생이니까.
아,
그 건배사는 누가 준비할래?
아니, 제일 어른이 연장자가 어디?
네가 할래? 아니.
오늘
우리 이 두 사람이 해야 될 일입니다. 이게.
아니, 그러면 그냥, 아니, 두 분이 없거든, 그냥 각자 먹자.
건배사.
삼양동 동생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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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향 후배가.
막내가 한번 해, 막내가.
고향 후배가.
막내가 한번 해.
고향 후배가.
자, 들이대 김흥국!
살아봅시다! 좋네. 맞아. 제일 잘했다, 제일 잘했어. 아이고.
자, 수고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이 아니라 알림 설정이요. 알림 설정.